아버지가 오랜만에 낚시를 즐기는 케일. 부자는 그동안 나누지 못한 이야기를 하게 되죠. 하지만 이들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앞차를 피하다 그만 차가 전복되고 말고 뒤따라오던 차로 인해 아버지는 끝내 목숨을 잃고 말죠 그로부터 1년 후 친구들 앞에서 한창 발표 중이었던 로린 하지만 케이은 수업시간 내내 졸기만 했죠 그때였죠 아버지란 말을 듣자마자 주먹을 휘두르는 케일 결국 그는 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3개월 동안 꼼짝없이 갇혀버린 신세가 되고 말죠 안녕하세요 케일은 uh -oh. 오랜만에 자유를 느끼게 되지만 한편으로는 아버지의 빈자리는 늘 그의 마음을 아프게만 했습니다. chicas a l i e n t e s couples and g a i 점점 패인이 되어가는 아들이 못마땅한 어머니 Ma 게임마저 하지 못하자 잡념을 없애기에 케일은 뭐든 닥치는 대로 해대기 시작했죠. 얼마 후 어머니가 출장을 떠난 날, 옆집에 새로운 이웃이 오는 걸 보게 되는데, 이게 웬걸? 노다지의 행운이 굴러 들어왔네요. 그때 초딩들의 도발에 당하게 되지만, oh, shit, shit. 다행히 큰 사고는 없이 끝나게 되죠. 하지만 그녀 앞에서 치욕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맙니다. 그렇게 시작된 그녀의 관찰기. 일 그는 절친 로니까지불러주변일이 일어나는 일을 들 자세히 알려주죠 그리고 대망의 피날레 태성처럼 나타난 섹시한 그녀를 보여주게 됩니다. <laughs> 다음날, 우연히 그녀와 대면하게 되는 케일. <laughs> 어떻게든 이미지 개선을 위해 포장을 해대기 시작했죠. 또다시 케일은 애슐리를 엿보게 되는데, 그녀의 눈 마주침에 잊어왔던 감정이 살아나게 됩니다. 그런데 얼마 뒤 옆집에 사는 터너가 들어오는 걸 보게 되고, 가 몰고 온 차를 유심히 살펴보게 되죠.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남자라면 놓칠 수 없는 장면을 봐야 한다는 것. 오, oh God.

일단 이 상황을 넘기기 위해 터너의 이야기로 둘러들게 되죠. 그렇게 시작된 울도치 않는 잠복근무. 뭐 일단 케일에겐 잘된 일이기도 하네요. 그렇게 시작된 울도치 않는 잠복근무. 뭐 일단 케일에겐 잘된 일이기도 하네요. 그녀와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셈이니깐요. 잠시 뒤 터너의 집을 훔쳐보는 케이가, 애슐리. 그런데 그가 칼을 들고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하지만 다행히도 우려했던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over. Thank you for an interesting night. 그때였죠. 터너의 집에서 다급하게 움직이는 여성을 보게 되고 얼마 후 그만 실수로 셔터를 누르게 되는데. 그와 눈이 마주치고 마는 케일. 하지만 다행히 여자는 죽지 않고 살아 있었죠. 그리고 다음 날. 그의 집을 찾아온 터너. Just... 둘만의 오묘한 긴장감이 이어지기 시작하는데, 심증으로는 그가 살인자라는 걸 확신하게 되죠. <놀람> 뭐 아, 네. 그날 저녁 애슐리의 집에서 신난 파티가 시작되고 backseat, him, love love. 감금 중이었던 케일은 그만의 방법으로 파티를 즐기게 됩니다. Gracia, 약이 단단히 오른 애슐리는 그를 찾아가게 되고 자신을훔쳐 봤던 사실까지 알게 되죠. 그런데 그의 뜬금없는 고백에 케일의 입술에 키스를 갈게 되기 시작했죠. 그런데 터너의 집에서 수상한 소리를 듣게 되는 케일 이젠 그가 진짜 범인이란 걸 확신하게 되고, 애슐리와 로니와 함께 그를 미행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녀는 그만 터너에게 뒤를 잡히고 맙니다. 다행히 큰일 없이, 경 고만 한채 자리 를뜨게되 는데, 애슐리 는 이제 둥그런 잡는일에손을떼 기로 마음 을먹 죠. 절대 포 기할 수없었던 케이 엘. 그날밤 무증을 잡기 위해 로니를 그의 집에 침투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전에 본 의문의 봉지를 찾게 될때 that, that, like, 차고의 문이 닫히게 되고 Yourself. 로니는 누군가에게 쫓기기 시작했죠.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케일은 달려가게 되지만 곧 경찰에 의해 체포되고 맙니다. 그리고 차고 있던 피해 정체는 사슴인 걸 알게 되죠. 얼마 후 그의 집을 찾아가는 어머니. 그런데 그때 메시지가 오고 쓰러져 있는 로니를 보게 되는데. 다행히도 그건 그의 장난이었죠. 그런데. 우연히 찍힌 카메라를 유심히 보게 되는 케일 집에서 찍힌 사진을 확대하는 그 순간 <laughs> 터널의 진짜 정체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피해 <laughs> 도망가는 케일 <laughs> 하지만 얼마 가지 못하고 잡혀버리고 말죠. <laughs> 그때 나타난 애슐리로 인해 간신히 위기를 벗어나게 되는데. t s r e the c o 극기야 그의 집까지 쫓겨나게 되고 <laughs> 그가 숨겨놨던 창고로 숨어들어 어머니를 찾기 시작했죠. 엄마! <laughs> <laughs> Never <laughs> 그 순간 아담 을 죽여 버리 는 터너. Dispatch, 13, 얼마 후 시체들 사이에 묶여 있는 어머니를 발견하는 케일. 그와 다시 사투를 벌이게 되고 허나에게 <laughs> 마지막 일격을 가하게 됐죠. 그렇게 케일은 다시 새로운 삶을 찾게 되고. <laughs> 애슐리와의 마지막 키스와 함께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laughs>